생쥐 요나탄과 아기 참새에 이어서 얼마쯤 가다가 아기 참새가 칭얼댔어요. 너무 힘들어. 어서 자고 싶어. 그럼 우리 집에서 자고 가렴? 요나탄이 말했어요. 너희 집에도 새 둥지가 있어? 난 새 둥지에서만 잘 수 있거든. 물론 없지. 난 새가 아니니까. 요나탄이 대답했어요. 이 말을 듣고 아기 참새가 또다시 울기 시작했어요. 울지 마. 내가 새 둥지 만들어줄게. 요나탄이 재빨리 말했어요. 알았어. 아기 참새는 한결 밝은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요나탄은 아기 참새를 데리고 헛간으로 갔어요. 그러고는 새 둥지를 만들기 위해 이것저것 찾아보았지요. 요나탄은 새 둥지처럼 보이게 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잔가지와 마른 풀, 짚, 천조각, 나뭇잎 같은 것들을 모두 모았어요. 요나탄이 새 둥지를 만들고 있는 동안 아기 참새는 부드러운 집 더미 위에서 잠이 들었어요. 요나탄은 너무 바빠서 아기 참새가 새 둥지가 아닌 곳에서 잠이 든 것을 알아채지 못했지요. 둥지가 정말 근사한걸? 요나탄은 삐죽 나온 짚을 조심스럽게 바로잡으며 생각했어요. 마침내 아기 참새가 깨끗 깨어났어요. 하나도 폭신폭신하지 않잖아. 깃털이랑 양털이 있어야지. 이 둥지는 너무 따끔따끔해. 하고 아기 참새가 투덜거렸어요. 요나탄은 한숨이 나왔지만 폭신폭신한 것을 찾으러 다시 밖으로 나갔어요. 벌레도 갖다 줘. 아기 참새가 소리쳤어요. 맛있고 통통하고 발그스름하고 즙이 많은 걸로. 배가 몹시 고프거든. 다행히 요나탄은 동물농장들과 농장 동물들과 사이가 참 좋았어요. 요나탄이 엄마 잃은 가엾은 아기 참새에 대해 이야기하자 동물들은 모두 아기 참새를 도와주겠다고 나섰어요. 오리와 암탉은 둥지에 넣으라며 부드러운 깃털을 가져왔어요. 양은 두툼한 양털 한 뭉치를 주었어요. 게다가 염소는 요나탄에게 가장 부드러운 털을 몇 가닥 뽑아가라고 했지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수탉 캐시어스는 암탉들에게 벌레를 찾아오라고 했어요. 암탉 카밀라가 가장 통통하고 즙이 많은 벌레를 찾아냈어요. 캐시어스는 카밀라에게 직접 벌레를 갖다 주라고 했지요. 이제 아기 참새는 원하는 것을 모두 다 가진 것 같았어요. 포근한 둥지도 있고 먹을 것도 많으니까요. 뿐만 아니라 열심히 도와주는 친구들도 있지요. 요나탄도 이제는 만족스러워했어요. 농장 동물들도 그렇게 생각하며 흐뭇해했지요. 그때 갑자기 아기 참새가 울기 시작했어요. 훌쩍훌쩍 흐느끼더니 나중에는 앙앙 큰 소리로 울어댔어요. 아기 참새는 울음을 그치지 않았어요. 농장 동물들은 아기 참새 곁에 동그랗게 모였어요. 그러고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무슨 일인지 우리한테 말해줄래? 우린 네 친구잖아. 정말로 널 돕고 싶어. 하지만 아기 참새는 계속 울기만 했어요. 잠시 후 아기 참새가 울음을 삼키며 말했어요. 사실 난 나는 방법을 몰라. 나는 방법을 배워야 하는데 아직도 못 배웠어. 오빠랑 언니들은 날 수 있는데 나만 못 날아. 그게 다야? 수탉 캐시어스가 의기양양하게 물었어요. 그렇다면 이곳에 잘 온 거야, 꼬마 아가씨. 내가 나는 연습을 시켜줄게. 알다시피 난 나는 것에 대해 전문가거든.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요즘은 나는 연습을 많이 못했지만 말이야. 이 말은 사실이 아니었어요. 캐시어스는 전혀 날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어떻게 해서라도 아기 참새에게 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싶었어요. 농장 동물들은 아기 참새를 데리고 햇볕이 잘 드는 마당으로 나갔어요. 수탉 캐시어스가 집더미 꼭대기에 서서 외쳤어요. 자, 날아보렴. 아기 참새는 파닥파닥 날개짓을 하고 팔짝팔짝 뛰고 비틀비틀 거렸어요. 있는 힘을 다해 날아보려고 했지만 날아오르지 못했지요. 그때 요나탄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요나탄은 개 토비아스에게 무엇인가 속삭였어요. 그러자 토비아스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어디론가 가버렸어요.
잠시 후 토비아스는 농장에서 가장 큰 젖소 조세핀을 데리고 왔어요. 요나탄은 조세핀의 등에 아기 참새를 태웠어요. 그러고는 이렇게 말했죠. 뛰어내려! 그러고 나서 있는 힘껏 날개짓을 해. 그러면 꼭 날게 될 거야. 아, 어지러워. 아래를 내려다보니 어찔어찔해. 아기 참새가 말했어요. 아래는 내려다보지 말고 그냥 뛰어내려. 오빠와 언니들을 꼭 만나고 싶지? 그렇지? 그리고 너희 엄마도 틀림없이 너 때문에 울고 계실 거야. 옆에 있던 암탉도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엄마 생각을 하자 아기 참새는 용기가 불끈 솟았어요. 그래서 앞을 향해 뒤뚱뒤뚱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아기 참새는 조세핀의 코끝까지 곧장 달려간 다음 훌쩍 뛰어내렸어요. 마침내 훨훨 하늘을 날았지요. 아기 참새는 날개를 펄럭이며 위로 위로 올라갔어요. 다음 순간 아기 참새는 땅으로 떨어지는 것 같더니 다시 하늘 높이 올라 날아올랐어요. 그러고는 마당 위를 빙빙 돌았지요. 모두들 안녕. 아기 참새가 작별 인사를 했어요. 잘 있어. 그리고 고마워. 엄마에게 너희들 얘기를 할게. 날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농장 동물들은 흐뭇해하면서 각자 자기 일을 하러 돌아갔어요. 수탉 캐시어스는 조, 젖소 조세핀에게 나는 연습을 왜 그만두었는지 이야기했어요. 수탉이 이곳에 남아 여우로부터 자기들을 지켜주길 암탉들이 바랐다고요. 그래서 날기를 그만둔 거라고요. 요나탄은 헛간으로 돌아갔어요. 기쁘고 뿌듯했지만 약간 슬프기도 했어요. 요나탄은 아기 참새를 위해 만들었던 둥지 위에 누웠어요. 아기 참새를 도와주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느라 파김치가 되었거든요. 내가 날 수 있다면 지금쯤 아기 참새와 정말 신나게 놀 수 있을 텐데. 요나탄이 잠에 취해 중얼거렸어요. 두 번째 이야기 끝. 잘 자요. 오늘도 엄마 품에서 콕.
좋은 꿈 꾸세요. 우리 왕자님, 공주님, 엄마들 모두 모두 오늘도 수고했어요. 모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